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하십시다. 즐거운 마음 전심으로 축성탄. 인사가 좀 어색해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확실히 여러분들은 영어를 더 잘하시네요. 이 찬양대가 연합으로 칸타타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다음 성탄 연합예배 25일 아침 10시에는 그동안 많이 수고하고 갈고 닦은 칸타타를 아마 저희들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돌릴 줄로 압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여러 대원들이 수고를 많이 하셨어요. 이 절기는 그리스도가 중심 되신 절기여야 합니다. 잔치하고 먹고 마시고 취하고 춤추고 선물 주고받고 쇼핑하고 이런 절기가 아니라, 그리고 놀러가는 홀리데이가 아니라 홀리 데이, 거룩한 날이어야 합니다. 또 주님이 2000년 전에 오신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것을 고대하고 준비하는 재림을 고대하는 종말과 재림에 준비된 절기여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구약을 읽으면서, 구약은 참 읽기가 어려웠거든요. 네. 그 전에 구약을 읽으면서 참 놀란 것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신약의 모든 일들을 예언하고 있을까 하는 겁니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두 가지가 맞았다면 그렇다고 할 수 있겠지만은 수백 가지의 예언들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런데 그 예언들이 전부 한 분에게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 집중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미가 선지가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모든 고을 중에 결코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이다. 저는 예수님이 갈릴리 나사렛에서 사신 분인데 그 멀리 멀리 어떻게 가셔서 베들레헴에서 나셨을까? 이 미가서 5장 예수께서 오시기 500여 년 전에 예언된, 500여 년 전에 예언된 그 말씀이 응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물론 이것은 아하스 때의 역사적인 사실로 이루어졌기도 했지만 분명히 동정녀 대신 동정녀인 마리아를 통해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예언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보다 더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말씀 앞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하는 것을 이사야가 700여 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700여 년 전에 예언했던 이 말씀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1, 2년도 아니고 10년, 20년도 아니고 1, 200년도 아니고 700여 년이 지나서 그대로 성취되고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9장 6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한 아기가 낳고 한 아들을 주셨는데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 아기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 아기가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냥 귀한 아기가 태어났다, 이 세상을 빛으로 인도할 지도자가 태어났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지만 이 아기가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영존하신 아버지시고 평강의 왕이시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사야서 9장 6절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충격적이고 가장 정확하고 분명하고 확실한 부인할 수 없는 구약의 증거와 예언이 여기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어떤 역사학자가 인간의 역사, 기록된 인간의 역사를 계산해 봤대요. 한 5,000년 되잖아요. 기록으로 남은 인간의 역사가. 5,000년 동안에 전쟁이 없었던 기간을 한번 계산해 봤대요. 아무리 길게 늘려잡아도 250년이래요. 5,000년의 역사 동안 250년을 제외한 나머지 4,700년, 800년 동안은 매년 매달 매해마다 이 땅에 피 비린내 나는 전쟁이 있었다는 거예요. 죽이고 죽었다는 거예요. 비참하게 짓밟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쟁의 참화 폐허 속에서 신음하다가 허덕이다가 고통스러우며 사람들이 죽어갔다는 거죠. 이 땅에 공의와 정의가 어디 있습니까? 그와 같은 참혹한 역사의 현장에 구원의 빛이 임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아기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그분을 통해서 구원과 생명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여져서 오늘 우리 속에까지 주어진 것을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본문 예언 말씀에 흑암과 혼란 가득하던 땅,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에 빛이 임하였다. 해변의 갈릴리에 빛이 임하였다. 여러분, 이 납달리 땅과 스불론 땅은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북쪽의 땅입니다. 가장 북쪽의 지파들이 받은 땅입니다. 우리 한국말로 말하면 평안도와 함경도입니다. 시골입니다. 변두리도 그런 변두리가 없어요. 외국 이방 땅과 이스라엘의 경계가 모호해서 사람들이 멋대로 오가는 지역입니다. 피가 섞입니다. 출신 성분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만이 아니고 이사야가 이 말씀을 하던 주전 700년에는 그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강대하고 잔인했던 대제국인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짓밟았습니다. 수도 없이 사람들을 죽이고 잡아다가 끌어다가 포로로 자기 땅 다른 땅으로 옮겨갔습니다. 여러분, 인간 역사에 가장 잔인하게 전쟁을 치렀던 민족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수르고 그 중에 하나가 몽고고 그 중에 하나가 일본입니다. 아주 잔인하게 피종지위 정복민들을 대했습니다. 얼마나 전쟁에 시달리고 고통을 당했는지 이 납달리와 스불론 땅, 이들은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보다도 더 간절하게 메시아를 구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은 그 전쟁의 폐허 속에서 싸우다가 죽은 군인들의 부츠, 원문에 부츠라고 되어 있어요. 신발을 벗겨내고 그들이 피가 엉겨 묻은 외투, 코트를, 전투복을 벗겨서 불에다 태워서 없애고, 이제는 더 이상 전쟁이 없는 평화와 구원의 빛이 임하는 것을 예언의 말씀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요, 조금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구원의 빛을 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나심은, 그리고 그의 자리는 갈릴리 땅입니다. 나사렛입니다. 아주 멸시받고 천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고 멸시받던 그와 같은 변두리 시골 땅입니다. 산골도 그런 산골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셔요. 이렇게 역사하셔요.
여러분, 그 당시의 세계 중심은 로마 제국입니다. 오늘 미국처럼 세계 최고의 문화와 그리고 경제와 권세를 자랑하던 로마 제국에서 한참 벗어난, 총독을 보내도 아무도 안 가려고 그러는 그 땅까지 총독을 가서 무슨 고생을 하느냐고 안 가려고 한 그런 오지가 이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예루살렘 땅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구원의 빛을 비추셨어요. 세상에 많은 훌륭한 민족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유독 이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을 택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습니다. 오늘날 유대인들이 노벨상의 3분의 1을 받았다고 합니다. 미국의 정치, 경제, 언론, 문화, 종교, 그리고 법률, 의료, 교육 전부 Jewish들이 잡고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이 사회에 기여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 나라가 Jewish 땅입니다. 사실은 알고 보면 Jewish들의 비율을 거슬리면 국회의원 한 자리도 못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원래 이렇지 않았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양이나 치고 다니며 소나 몰고 다니던 냄새나고 더럽고 천하고 무식하고 못 배우고 문화 없는 그와 같은 상스러운 족속들이 바로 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세계 역사에서 가장 별 볼일 없는 변두리 땅에서 가장 별 볼일 없는 족속을 택하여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시나? 또 성경에 보면 재밌는 것이 하나님이 똑바로 생긴 사람들 잘 안 쓰시고요, 잘난 사람들 잘 안 쓰시고요, 좀 이상한 사람들만 골라 쓰시더라고요. 야곱이 그랬죠. 모세도 요셉도 그러고 에브라임도 그러고 다 등등 그래요. 이상하게 하나님은 맏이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맏이를. 안 사랑하시는 건 아니지만 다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태어나 보니까 저희 집안의 장남이더라고요. 저는 장남을 선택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다른 집 장남들은 맏상제라고 장남이라고 음식도 다르고 뭐 옷도 다르던데 우리 집은 다 똑같아요. 형제가 다섯이니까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예요. 뭐든지 먼저가 임자예요. 또 어머니가 그렇게 키웠어요. 아주 평등하게 키우셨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생기면 전부 저를 야단치세요. 네가 맏이가 돼가지고 형이 되어서 동생들도 건사 못하고 형 노릇도 못하고 맏상주가 돼서 너 뭐하는 놈이냐? 야단은 제가 맞고 매는 제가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크게 탄식했습니다. 아, 이 형편없는 세상.
설명이 필요한가요? 동생 편은 있어도 형 편은 없더라고요. 이제야 웃으시는 딱한 분들도 있습니다만 하나님은 이상하게 둘째나 셋째나 막내를 더 챙기시더라고요. 둘째나 셋째는 집안에서 사람 구실도 못해요. 장자권도 없어요. 그리고 재산을 물려받을 수도 없어요. 잘난 맏이들을 다 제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 택하여 쓰시더라고요. 형에서 그 잘나고 기골이 장대하고 늠름하고 잘생긴 꽃미남인 에서를 버리시고 집에서 팥죽이나 쓰고 있는 이 쪼잔한 야곱을 하나님께서 이 사기꾼을 택하여 쓰시더라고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구원의 은혜와 능력이 사람의 힘과 능력과 잘난 것에 있지 아니하고 사람의 수단과 노력에 있지 아니하고 사람의 공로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신 것을 깨닫게 하시는 구원의 섭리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은혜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사람은 어둠과 혼란, 전쟁과 죽음 가운데서 참 평강을 구하였지만 그 모든 수단과 방법은 헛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평화를 맺는다는 것이, 평화를 구한다는 것이 얼마나 헛된지 압니까? 인류 역사에서 가장 어리석은 협정이 무엇이냐 하면 2차 대전 직전에 영국의 수상이었던 챔벌린과 독일의 총통이었던 히틀러가 맺었던 평화협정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협정입니다. 챔벌린은 그 사인된 히틀러의 사인받은 종이 한 장을 들고 런던에 내려서 이제 유럽에는 평화가 왔습니다. 곧바로 세계대전이 터져서 수천만 명이 죽었습니다. 히틀러와 스탈린이 맺었던 독소 불가침 조약은 하루아침에 종이 조각이 되어버리고 독일군 수만 명과 러시아군 수천만 명이 독소전쟁에서 죽었습니다. 사람이 맺는 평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힘써서 얻어서 가지려고 하는 마음의 평강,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마음의 평강입니다. 마음의 평안입니다. 우리가 무슨 세상에 일이 힘들어서 쓰러져 죽는 법이 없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서 서러워서 죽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를 정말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우리 속에 마음의 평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 평안을 얻어보려고 별별 수단 방법 가리지 않지만 다 가짜 평안입니다. 그때뿐입니다. 돈 주고 사는 것들 일시적으로 편안할 수는 있지만 평강하지는 못합니다.
아무리 이 땅에 평안을 가져오고 평강을 가지고 오려 할지라도 그 노력은 헛됩니다. 왜? 내 속에 먼저 평강이 있어야 합니다. 내 속에 주어지는 이 평강은 어디서 옵니까? 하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을 때 옵니다. 내 죄와 허물이 회개하고 사함받고 주 안에서 새 사람 되어질 때 내 안에 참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 평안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외에는 다 거짓된 겁니다. 이 평강을 주시려고 예수님은 정치, 군사, 메시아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뒤집어 엎으시고 온전케 하시고 구원하시는 생명의 주인, 영생의 주, 영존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하늘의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기 전까지는 내 평안이 다 거짓된 것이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 가끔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위로하지만 위로할 말이 없는 때가 있어요. 그런 때가 있더라고요. 그냥 가서 옆에 있어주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이 위로하셔야 돼요. 하늘의 평강을 받아야 돼요. 이 하늘의 평강을 가볍게 분명하게 누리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음으로 하늘의 평안을 누리게 되시는 걸 믿으시고 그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평강이 완성될 때가 옵니다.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나라, 그의 영원한 나라가 임하여서 참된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모든 어둠과 혼란의 세력들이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시는 그의 권세 앞에 굴복하고 깨어진 후에 우리 모두 부활과 영생의 기쁨을 누릴 하늘의 평안, 참 평안을 사모하고 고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평강을 믿지 않습니다. 하늘의 평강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평강을 믿습니다. 그 아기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강을 믿습니다. 그 평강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한번 비교해 보실래요? 미국의 역사에 유명한 그 시인이 있습니다. 롱펠로우라는, 헨리 롱펠로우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문학을 좋아하시는 분은 롱펠로우를 아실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미국의 시인입니다. 이 사람이요, 1861년에 집에 불이 나서 부인이 타 죽었어요. 집에 불이 나서 부인이 타 죽었다고요. 사랑하던 아름다운 아내가 죽었다고요. 그것도 불이 나서 죽었다고요.
무슨 말이나 무슨 일도 위로가 되질 않아요. 성탄절이 다가왔는데 하나도 즐겁지 않은 거예요. 하나도 즐겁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아내가 죽고 나니까 성탄절의 장식, 그 아름다운 음악들, 성탄절의 여러 가지 행사들, 그리고 주고받는 선물들, 하나도 그 마음속에 평안과 기쁨이 없는 거예요. 인생이 지긋지긋한 거예요. 저는 아직 우리 마나님이 돌아가시지 않아서 제가 잘 모릅니다만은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탄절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혹시 여러분 그런 분 계세요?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분이 있어요? 내 인생이 지금 성탄절 기쁨을 누릴 처지가 아닙니다. 목사님 성탄 축하 이런 생각하지도 마세요. 나 지금 그런 형편 마음이 아닙니다. 이런 분 있습니까? 아내가 죽었다고요. 남북전쟁이 터졌는데요. 아들이 군대를 가겠대요. 가지 말라고 말렸어요. 이 남북전쟁 때는 돈 많은 사람은 돈을 내서 자기 대신 사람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군대 내보내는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내 너 도와줄 테니까 너 웬만하면 전쟁 가지 마라. 이 남북전쟁 가면 죽는다. 여러분, 남북전쟁 4년 동안에 미국의 남북부의 청년들이 60만 명이 죽었어요. 60만 명. 60만 명이 죽었다고요. 미국 역사의 최악의 전쟁이에요. 가면 죽었어요. 아니면 사지가 떨어져 나가는 장애자가 돼서 왔어요. 근데 이 아들이 기를 쓰고 전쟁에 나갔어요. 얼마 있다가 이 아들이 집으로 왔는데 완전히 몸이 망가진 불구자가 돼서 왔어요. 성탄절이 됐는데요. 크리스마스가 됐는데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예요. 아무것도. 책상에 엎드려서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었나. 그때에 교회 종소리가 울려왔습니다. 그가 그 종소리를 들으면서 정신이 번뜩 깨어지는 게 있었어요. 그래, 이 땅은 이렇게 참혹하고 비참한 전쟁이 그리고 죽음과 상처가 가득하지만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 소망의 주님이 다시 오신다. 생명의 주님이 다시 오신다. 영생의 주님이 다시 오신다. 마음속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이 넘쳐났어요.
여러분, 이게 목사가 뻔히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세요. 저도 경험해 본 적이 있다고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소망을 주시더라고요. 빛을 주시더라고요. 삶의 의지와 용기를 회복시켜 주시더라고요. 그런 그 자리에서 시를 써나갔습니다. 그 시가 성탄의 종이 울릴 때 하는 시입니다. 어느 세상에 어느 누구도 그 같은 마음의 평강과 위로를 주실 수가 없습니다. 오직 평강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평강, 사람의 평강을 믿지 않습니다. 이 아기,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으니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그분이 여러분들의 마음속 한 구석 한 구석마다, 여러분의 집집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마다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이 절기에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